수다로 여는 아침 타카입니다.
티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5월 17일 수요일입니다.
네.
네. 자, 수요일 하면은 보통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빨간 장미 말고.
물.
아, 물이 떠오르신다고요? 수.
네. 네.
아, 그렇구나.
제가 물 좋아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물에 관련된 영화 대사를 갖고 왔어요.
음, 내 마음에 콕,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어떤 거죠? 내부자들.
너무 재밌었어요. 마지막 멘트잖아요. 영화 대사에서.
예, 예.
자, 읽어보시죠.
Let's drink a glass of Maldives in Mojito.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laughs>
<laughs> 이거 진짜, 이거, 이거 할 때 너무 웃겼어요, 진짜.
아, 진짜 너무 웃겼어요. 그쵸. 한때 계속 유행어처럼 많이 사용을 했었죠.
맞아요.
자, 이거 보고 제가 이걸 왜 뽑았을까요?
궁금하네요, 저도.
우리 타카님한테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하려고 했을까요? 아니면 왜 그랬을까요?
모르겠네요.
자기야, 관리비 얼마 나왔어?
그러게, 세상에. 참내, 살기 어려워서 원. 어머니 병원까지 입원하셨잖아.
정말 살맛 안 난다. 언제 웃었는지 기억도 안 나.
아, 맞다. 그거, 조증, 조증.
뭐야, 울증도 아니고 웬 조증?
티키타카 몰라?
지금 여러분께서는 수다로 아침을 여는 조증 채널 티키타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뭐 하자는 거지?
저런.
재밌잖아요.
아, 재미.
재밌잖아요. 재미, 유머, 위트, 이런 부분들이 삶에 참 에너지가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수요일 우리 한 주의 중반 정도 오면 사실은 약간 느슨해지고 좀 그런데 이거 보시면서 또 한번 아, 이런 것도 느껴보라고 이런 에너지를 좀 찾고 유머가 그래서 저는 참 좋더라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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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대화 나눌 때 이 유머러스한 사람들 어떻던가요?
보통 이제 제 나이 정도 되면 개그 코드가 빤해요. 말장난 뭐 이런 거.
그쵸.
그 다음에 말할 때 이렇게 자꾸 음정을 집어넣는 거. 아시죠?
그때 그거 주신 거 보고 너무 웃었잖아요.
예. 저 유튜브에 있던.
네네. 그거 나중에 저희가 여기 이 날짜 댓글에 계정 URL 띄워드릴게요.
<laughs> 예, 예, 예.
보세요.
자, 예.
근데 여기 지금 우리 타카님도 만만치 않아요.
네. 어떤 점이요? <laughs> 다른 분들이 오해하실 거예요.
<laughs>
제가 진짜 뭐 입에 그렇게 계속 뭐 흥얼흥얼 대시는 줄 알 거예요. 예. 그렇진 않습니다. 예.
어떻게 이렇게 뻔뻔하게 거짓말.
알겠습니다. 또 아침을 이렇게 즐겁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네, 좋습니다.
네.
자, 오늘도 이렇게 즐거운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티키타카 스튜디오 이렇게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유머가 함께하는 하루 되시길 응원드리고요. 지금까지 수다로 여는 아침, 저는 티키였고요.
타카였습니다.
내일 뵐게요.
고맙습니다.